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차기 트럼프 행정부의 국방장관으로 지명된 피트 헤그세스입니다. FoxNews 진행자였던 그는 방송에서 미국의 Christian Faith, 기독교적 믿음이 쇠퇴하고 있다고 통탄했습니다. 다 맞는 말이지만 피트 헤그세스의 통탄은 사실 알고 보면 어폐가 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는 기독교도라기보다는 예수를 부정하는 프로테스턴트 시오니스트입니다. 가장 친이스라엘적인 트럼프가 그를 발탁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러시아 매체 짜르그라드는 그가 예루살렘 제3성전 건축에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매체는 피트 헤그세스가 누구인지 이해하려면 2020년에 출판된 그의 저서 American Crusade: A Fight to Stay Free를 읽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독교 이단인 프로테스턴트 시오니즘을 신봉하고 있습니다. 이 교단의 지지자들은 더 큰 이스라엘 창조에 관한 구약 예언의 성취를 미국의 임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통 유대인처럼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산에 세 번째 성전을 세우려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구세주는 마시아입니다. 유대인 철학자 마이모니데스는 예수는 거짓 메시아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독실한 프로테스턴트 시온주의자 헤그세스는 이스라엘의 시오니스트들과 함께 이스라엘과 미국을 하나의 전체로 보고 마시아의 도래에 관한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중요성과 그것이 왜 모든 서구 문명의 기초인지, 그리고 미국을 가장 큰 의논한 존재로 이해하지 못하면 역사를 모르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피트 헤그세스는 1948년 이스라엘 건국은 기적이었으며 예루살렘 성전 회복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이스라엘 뒤에 있으니 해야 할 일은 무엇이든 하라고 말했습니다. 피트 헤그세스는 트럼프 1기 임기였던 2018년 예루살렘에서 열린 회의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관타나모에서 보병 장교로 복무한 헤그세스는 올해 6월 출간된 베스트셀러 책 전사들과 전쟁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 책에서 지난 3년 동안 미 국방부는 채용 캠페인에서 성평등, 인종 다양성, 기후변화의 어리석음, LGBTQ+를 추진해왔다고 질타했습니다. 헤그세스는 군대 내 소수자의 진급을 강조하는 군 고위급의 주장이 젊은 일반 미국인들의 군 복무를 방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군 내에서 타락한 woke 이데올로기를 타파해야 한다는 헤그세스의 주장은 100번 옳습니다. 미군이 다시 강해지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트럼프는 헤그세스가 강인하고 똑똑하며 미국 우선주의를 진정으로 믿는 사람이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현지 언론은 헤그세스가 전통적인 가치를 옹호하는 전사들과의 전쟁이라는 저서가 미국 우선주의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당선인이 그런 점을 높이 사 그를 국방장관직에 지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헤그세스의 전통주의적 입장은 그저 보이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는 굉장히 친이스라엘적 성향을 가졌습니다. 헤그세스는 이스라엘에서 리포터를 하면서 이스라엘군의 하마스 터널 저지 작전을 높이 평가하며 하마스에 대한 적개심을 표출했습니다. 짜르그라드는 헤그세스의 국방장관 임명이 친이스라엘 로비 활동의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또 트럼프도 이스라엘 여권을 가진 사람보다 더 종교적으로 시오니스트라고 평가했습니다. 짜르그라드는 트럼프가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준 세력은 미국 국방장관 헤그세스의 도움으로 중동의 상황을 모델링하고 조정하고 만들 것이며 이는 최종적으로 세 번째 성전 건설의 조건 창출로 이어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매체는 성전산에 있는 솔로몬 성전 부지에 알-악사 모스크와 오마르 모스크라는 두 개의 이슬람 사원이 있다면서 이는 파괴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분명히 전쟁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은 아마도 이란과의 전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차르그라드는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해 시온주의자들이 마침내 제3성전 건설의 꿈을 이룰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2017년 12월 6일 미국은 공식적으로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했고 이 때문에 이스라엘은 트럼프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시온주의자라고 부릅니다. 트럼프와 그 뒤에 있는 시오니스트 세력은 매우 일관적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제3성전 건축 문제를 체계적으로 추진합니다. 사실 1948년에 현대 이스라엘 국가가 창설된 것은 바로 이러한 목적을 위한 것이지 단지 유대인들이 성지에서 자신들의 국가를 갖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실패한 우크라이나 프로젝트를 조속히 마무리하려 하고 미국의 자원과 군대를 이스라엘의 임박한 실존적 전쟁에 투입하려 한다고 짜르그라드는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임무에 가장 최적의 인물로 피트 헤그세스를 골랐다는 것입니다. 제3성전 건축 문제는 이스라엘의 주류입니다. 이스라엘의 중심 주제는 모든 유대인이 기대하는 흠없는 붉은 암송아지를 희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성전에서 제사장 봉사가 불가능하고 따라서 성전 건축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순결한 붉은 암송아지를 찾다가 마침내 2022년 미국에서 그러한 암송아지 5마리를 한꺼번에 발견해 이스라엘로 옮겼습니다. 붉은 암송아지는 이스라엘 비밀 장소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